안녕하세요 여러분, 벨라 채널입니다. 오늘은 Steam 라이브러리에 Epic Games 게임 추가하는 법 보여드릴게요. 먼저 Epic Games에 가서 원하는 게임을 고르세요. 예를 들어 Enter the Gungeon이요. 점 세 개 누르고 관리 클릭한 다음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만들어요. 자, 이렇게요. 여기 제 바탕화면에 있네요. 보이시죠? 그 다음 Steam 가서 게임, Steam 외 게임 추가 누르고 게임 찾아요. 어, 찾기가 좀 힘드네요. 찾으려면 Epic Games로 다시 가야 해요. 관리를 클릭해요. 여기서 게임 설치 위치를 찾아요. 여기 앱이 있네요. 속성을 클릭해요. 여기 위치가 나와 있어요. 열기 누르고 프로그램 추가 클릭하세요. 자, 이제 게임이 추가됐어요. 보세요. 이티지라고 간단히 표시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요. 여기서 삭제도 가능해요. 이렇게 게임을 하나씩 추가하면 돼요. 지금까지 벨라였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